반갑습니다. 유명화입니다. 얼마 전에 가족세우기 학회 행사를 마치고 학회원들하고 같이 밥을 먹게 됐어요. 학회원들이 대부분 심리치료사들이거든요. 한 분이 아주 재밌는 이야기를 하더라고요. AI 시대에는 가족세우기 방법이 전망이 좋다는 거예요. 얘기를 들어보니까 AI와 상담하는 시대가 올 거라는 기사가 떴다는 거예요. 앞으로 말로 하는 언어 기반 상담은 AI로 넘어갈 가능성이 높다. 실제로 언어 기반 상담은 치료 프로세스를 따라가다 보면 알아차림이나 깨달음이 오거든요. 효과가 있는 거죠. 하지만 가족 세우기 기법은 언어와 비언어의 통합 작업이잖아요. 이 방법은 그림에서 보는 것처럼 체험 중심 세션이라서 트라우마 생존자를 위한 신경계 안정화나 삶의 아픔을 새로운 차원으로 인식하는 알아차림을 다차원적으로 보여줍니다. 이제 이 사진은 실습하는 과정입니다. 지금 인원이 많아서 두 팀으로 나눠서 서로 의뢰인과 촉진자가 되어 연습을 하고 있는데요. 네이버에서 온숨 자연스런 치유 카페를 검색해서 들어오시면 대문에 이제 15기 지난 24년도 함께했던 선생님들 계시고요. 활짝 웃고 있네요. 그리고 이 프로그램이 쭉 대문에 나와 있어요. 맨 위에 16기 촉진자 교육생 모집 꾹 누르시면 여기 이제 정보가 있는데요. 지금 이제 1월부터 진행을 합니다. 그래서 일정 빼곡히 나와 있고 우리 선생님들이 무엇을 학습하는지 그 학습에 대한 내용 쭉 나와 있는데요. 정기 세미나 이제 매달 넷째 주마다 토요일, 일요일 진행을 하고 있는데 정기 세미나는 일반인과 같이 교육을 합니다. 그래서 인원이 많을 때가 있고 적을 때가 있어요. 그래서 선생님들이 임상을 많이 해야 되기 때문에 어떨 때는 인원이 좀 많으면 금토일, 인원이 적으면 토일 이렇게 해서 탄력적으로 운영하고 있습니다. 이때 정기 세미나에서는 선생님들이 가진 그런 이슈들을 작업을 하기도 하고, 그리고 다른 분들의 작업을 이제 대역도 쓰고 관찰도 하고, 그리고 그걸 기반으로 또 이제 학습이 일어납니다. 중요한 집중교육인데요. 이제 요 사진이 집중교육 현장입니다.
집중교육은 두 차례 6월과 8월이 있는데 이때 이제 가족세우기 기법 전수를 합니다. 그 이후에는 이제 실습을 계속 반복하면서 체화 작업을 하시고요. 그리고 온라인 교육에서는 헬링거 선생님의 그 작업을 보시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학습하는 이 가족 세우기가 헬링거 선생님이 우리한테 전수해 준 그 내용하고 동일하거든요. 그런 것들을 온라인에서 배우고 그것을 실제로 집중교육이나 세미나에서 체화합니다. 연구 모임은 여러분들이 이제 수료를 하시면 지속적인 훈련을 하셔야 되는데요. 우리 선생님들 수료 이후에 그 자기 동기들끼리 연습하는 연구 과정이 있습니다. 과정 특징은 좀 들어오셔서 읽어보시고요. 이 과정에서는 이제 가족세우기 전문성과 그리고 이제 자기 성장 두 마리 토끼를 한꺼번에 잡습니다. 그래서 저희 교육에 이제 전문가 정신과 의사도 오시고, 뭐 상담 심리사도 오시고, 그 사회복지사나 아니면 교사들도 많이들 공부하세요. 그리고 이제 아이를 좀 더 잘 키우기 위한 주부, 아니면 일반 직장 생활 하시면서 인간관계에 애로가 있거나 아니면 가족관계에 어떤 이슈가 있어서 그런 것들을 충분히 좀 다루고 싶어서 오시는 그런 자기 성장을 위한 그런 목적으로 오시는 분들도 많습니다. 여기에서는 이제 세 권의 교재가 들어가는데 이거는 외부에서 이제 구할 수 있는 교재들은 아니고요. 우리 촉진자 과정 선생님들에게만 지급하는 교재입니다. 그래서 각 교재마다 우리가 제대로 잘 학습할 수 있는 그런 내용이 들어있는데요. 이제 입문편에서는 이제 이론이 들어있고 실제편에서는 이 이론에 근거한 실제 세션을 그대로 진술한 내용들, 추고록이 있습니다. 그리고 우리가 이제 무엇을 학습해야 되는지, 실제로 실습해야 될 것이 무엇인지를 다루는 책. 그래서 세 권이 지급이 되고요. 가족 세우기는 대역을 통해서 관계의 구조를 보는 작업이잖아요. 그래서 그 관계의 구조, 그 역학관계를 통한 어떤 인식의 확장과 알아차림을 촉진하는 여러 가지 기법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그런 기법들을 집중교육에서 하고, 그리고 그 자기 작업에 대한 이제 추고록을 쓰면서 내 삶을 관통하는 인생 각본, 가족 각본이 무엇인지를 좀 알아보고 그것을 집중적으로 작업을 하기 때문에 1년이 지나면 상당히 좀 많이 달라져 있고 세계관이 굉장히 넓어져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이제 교육들이 굉장히 체계적으로 아주 면밀하게 이렇게 짜여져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되세요. 그리고 이제 시중에서 이제 구할 수 있는 책이 트라우마 대물림을 치유하는 법. 이것은 일반 이제 독자나 그 전문가들의 스터디용으로 이제 기획을 해서 만든 책이에요. 그래서 제가 김영사 그 편집하시는 분을 너무 잘 만나가지고 굉장히 정성을 들여서 만들어 주셨어요. 그래서 보통 이제 그렇게까지 안 한다는데 제 책은 4교까지 하시고 편집자하고 새벽 2시에도 통화하면서 최대한 제가 쓴 글에 손을 안 대려고 하시더라고요. 그 정도로 그 책에 정성을 많이 들었고 편집자가 이 책을 편집하면서 굉장히 치유가 많이 됐다. 그래서 이게 손을 대기가 굉장히 좀 겁이 난다. 그래서 문장 하나하나도 다 저한테 물어보고 수정을 하시고요. 그렇게 정성 들여서 만든 책이어서 많은 분들이 이 책을 읽고 도움을 많이 받았다고 연락들을 주세요. 그래서 제가 가끔 이제 인터넷 서점에 들어가서 책에 어떤 반응이 있는지 이렇게 보거든요. 근데 2주 연속 100위 안에 들어가 있더라고요. 그 정도로 좀 사랑을 받고 있는 책입니다. 그래서 가족세우기 촉진자 과정 안 들어오셔도 괜찮으니까 이 책 꼭 한번 읽어보시고요. 가족 세우기는 전문성을 배우지 않아도 매달 한 번씩 세미나가 열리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오셔서 자기 작업을 할 수 있도록 열려 있습니다. 자, 이제 여기 안에 들어오시면 다 여러분들이 볼 수 있는 내용들 가득 차 있으니까요. 관심 있으신 분들 카페에 들어오셔서 내용 보시기 바랍니다.
카페에 들어오시면 대문에 메뉴에 그 해 졸업한 선생님들 사진을 올려놓는데요. 우리 요번에 얼마 전에 이제 수료하신 15기 선생님들입니다. 17분 함께 하셨는데 이날 이제 못 오신 분도 계시고 해서 12분 함께 했습니다. 사실 이제 15기 선생님들 너무 자랑스럽고 사실 막 자랑하고 싶어요. <laughs> 너무 특별한 기수인데요. 자, 이제 우리 이제 수료 사진 보고 여기 우리 김신혜 선생님이 아니 연말에 이렇게 선물을 우리 선생님들한테 하신 거예요. 그래서 지금 막 선물 이렇게 샴푸하고 컨디셔너 이렇게 선물 주시고 선생님들이 엄청 좋아하시죠. 예. 그리고 저도 선물을 받았습니다. 저 이때 되게 감격했는데요. 어쨌든 이 사진이 없어가지고 제가 아예 따로 그 다음날 아예 <laughs> 이렇게 선물 받은 거 따로 찍었습니다. 따로. 길이 길이 간직하려고. 그리고 여기 선생님들이 이제 쓰신 그 감사장이 <laughs> 저 이렇게 이런 감사장을 좀 처음 받아본 거예요. 그래서 정말 이렇게 저한테도 굉장히 의미 있는 그런 선생님들 만나서 그 학습도 굉장히 빛의 속도로 받아들이고요. 우리가 이제 저녁마다 supervision을 하는데 다들 너무 잘하셨어요. 너무 잘하시고 이렇게 쭉 기념사진도 찍으시고 그랬습니다. 그래서 우리 이제 15기 선생님들은 그냥 일반 주부에서부터 대학원생, 그리고 정신과 의사 선생님도 오셨어요. 교사들도 오시고. 그래서 굉장히 다양한 계층이 오셨는데도 놀라울 정도로 학습이 빠르셨어요. 그래서 이게 이제 해가 갈수록 뭔가 상향 평준화가 되는 게 아닌가 그런 생각이 들었고, 우리 복습하신 선생님도 그런 말씀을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항상 매 해마다 선생님들 이제 수료하실 때 너무 이제 바뀐 모습에 제가 뿌듯합니다. 이게 살맛이 나는 거죠. 촉진자 과정 문의 주시면서 제가 잘할 수 있을까요? 이런 말씀 하시는 분들이 간혹 계세요. 중요한 것은 자기에게 맞게 하는 겁니다. 외부의 어떤 기준에 나를 맞추는 게 아니라 나 자신의 기준에서 전후 비교를 하면서 성장하는 거거든요.
AI 시대에 무엇을 할까, 무슨 일을 하면서 살까 고민하시는 분들 가족세우기 촉진자 추천합니다. 자, 이번 달부터 16기 바로 들어가니까요. 혹시 망설이는 분들 도전하시기 바랍니다. 아래 고정 댓글 링크 남겨놓을게요. 관심 있는 분들 아래 링크 클릭해서 보시고 신청서 제출해 주시기 바랍니다. 네, 고맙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